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구절씩 번갈아서 읽으시겠습니다. 베드로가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물 위로 주께 오라고 내게 명하소서 하니,
그분께서 오라 하고 말씀하시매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와 예수님께 가려고 물 위로 걸어갔습니다.
바람이 사나운 것을 보고 두려워하다가 가라앉기 시작하므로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 구원하소서 하니,
즉시 예수님께서 손을 내미사 그를 붙잡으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오 너 믿음이 적은 자야, 네가 어찌하여 의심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배에 들어갈 때에 바람이 그치니. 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의 제목은 주님 만을 보는 삶입니다. 주님 만을 보는 삶입니다. 오늘 말씀을 위해 잠깐 기도 드리, 드리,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이렇게 금요일날 모여서 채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는 아무것도 아니오니 주님께서 저를 주님의 스피커로 써주세요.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바다를 좋아하십니까? 저도 바다를 참 좋아하는데요. 바다의 모래사장에서 놀면은 참 재미있습니다. 하지만 저 깊은 곳으로 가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저는 바다 깊은 곳까지 가보진 않았지만 다큐멘터리나 영상을 보면은 바다 한가운데에서 파도가 치고 폭풍우가 몰아치고 배가 매우 흔들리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어부들은 아무리 베테랑들이라도 무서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제자, 제자들 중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 요한은 평생을 갈릴리 바다에서 일했던 베테랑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베드로가 바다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건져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베드로가 왜 바다에 빠진, 빠지게 되었는지 살펴볼 것이고 그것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그러면 먼저 오늘 말씀에 나타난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즉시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 제자들을 강권하사 자기가 자, 무리들을 보내는 동안 배를 타고 자기보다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들을 보내신 뒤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셨다가 저녁이 되매 거기 홀로 계시더라.
그러나 이제 배는 바다 한가운데 있었고 바람이 반대로 불므로 파도, 파도로 인해 요동하더라.
밤 자정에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 그들에게 가시니
그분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것을 제, 제자들이 보고 두려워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영이다 하며 두려워 소리질렀으나
즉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주님, 주님은 제자들에게 배 타고 먼저 가라고 하시고 예자들, 에, 예수님은 산에 기도하러 갔다가 따라가신다고 하셨습니다. 참고로 가는 곳은 게네사렛이라는 마을인데 주님께서는 그곳에 병자들, 그곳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려 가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따라 먼저 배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반대로 불기 시작했고 배가 심하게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바다 한가운데 나타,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은 당연히 놀라고 두려워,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주님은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고 하셨습니다. 다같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그분께 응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물 위로 주께 오라고 내게 명하소서 하니
그분께서 오라 하고 말씀하시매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와 예수님께 가려고 물 위로 걸어갔으나
바람이 사나운 것을 보고 두려워하여 가라앉기 시작하므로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 구원하소서 하니
즉시 예수님께서 손을 내미사 그를 붙잡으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오 너 믿음이 적은 자야, 네가 어찌하여 의심하였느냐 하시니라.
베드로는 만약에 주님이시면 나에게 이 바다 한가운데로 오라고 해 주시라고 말씀, 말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잘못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미 나니 안심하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지 못하고 만약 주님이라면 나를 물 위로 오라고 해, 해 주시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믿음이 부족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주님은 화내지 않으셨고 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 베드로는 배에서 내렸습니다. 그때 주님이 물 위를 걸을 수 있도록 있게 해주셨습니다. 사실 이것은 자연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람은 과학적으로 물 위에, 물 위를 걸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주님은 불가능, 불가능한 것도 가능하, 가능하게 하시는 전지전능하신 분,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런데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서 주님, 주님께 가까이 가려고 하다가 풍랑이 심한 것을 보고 순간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더 이상 주님을 바라보지 않았고 바람과 파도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가라앉기 시작하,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장 고통스러워하는 죽음 중 하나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물에 빠져 죽는 익사, 익사라고 합니다. 사람이 바다에 빠지면 순간 정신적으로 패닉이 온다고 합니다. 정신이 없어서 무엇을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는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칫하면 순간적으로 바다, 바다, 바닷물 속으로 가라앉아 익사를 할 수밖에 없지만 베드로는 여기에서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며 주님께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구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바다와도 같습니다. 우리가 잠깐이라도 한눈을 팔면 바로 빠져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바다는 우리의, 우리 주님의 자녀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큰 파도와 같은 고난과 유혹으로 요동치게 해서 우리가 더 이상 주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힘든 상황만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다 같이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다, 다 같이 읽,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믿음과 선한 양심을 붙들라. 어떤 자들이 그것을 버리고 믿음에 관하여는 파손하였느니라. 여기서 파손이라는 뜻은 어떤 장애물에 배가 걸려 배가 부서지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파손하게 만드는 장애물은 세상의 방해와 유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이러한, 너무나 쉽게 이러한 방해와 유혹, 유혹 때문에 주님을 보지 못하고 잊어버려서 믿음의 길을 버리고 선한 양심을 버리고 세상의 길을 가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갈 때, 때마다 이 세상은 한 사람이라도 더 삼키기 위해서 더 큰 파도, 더 힘들고 더 큰 고난을 줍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나약함과 연약함 때문에 너무나 자주 넘어지고 자주 주님을 잊어버리고 주님과 멀어져 깊은 세상에 빠져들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바다 위를 걸었던 베드로처럼 이 세상에 동화되, 동화되지 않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분리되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주님을 바라볼 때에 세상의 바다 위로, 고난과 유혹의 바다 위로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면 세상과 세상의 유혹과 고난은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오직 주님만 보이며 주님의 목소리만 들을 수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또, 또, 또 다시 파도를 바라보다가 바다에 가라앉게 될지라도 바로 그 순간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르길 원합니다. 다 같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나니 그분께 가는 자는 반드시 그분께서 계시다는 것과 또 그분께서 부지런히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보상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하느니라. 이 말씀에서는 주님께서 자신을 부지런히 찾는 자들에게는 보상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든 순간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넘어지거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이 위험천만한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요약, 요약하겠습니다. 우리는 앞서 예수님께서 바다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분명하게 나니 두려워 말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제자 자기에게 바다 위로 오라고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믿지 못하는 베드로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믿고 항상 순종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바다같이 거칠고 험한 세상에서 주님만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세상의 유혹과 방해에 빠져서 파산하게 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만을 믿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가면 넘어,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처음에 바다 위를 걸어가다가 바람과 파도를 보고 다시 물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했던 것처럼 믿음이 약한 우리는 너무나 자주 주님의 손을 놓칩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베드로가 주님을 불렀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 주님을 큰 소리로 부르고 찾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자신을 부지런히, 부지런히 찾는 자들, 자들에게는 보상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손을 잡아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모두 항상 주님만을 믿고 주님만 바라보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모두 이 험난한 인생길을 살아갈 때에 세상과, 세상의 유혹과 고난은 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보고 주님, 주님 목소리만을 듣고 주님만 의지하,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